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 날씨가 가무는 관계로 이렇게 점적 관수를 하고 갔습니다. 하루에 6시간씩 점적 관수를 타이머를 맞춰 놓고 갔는데 이렇게 나무 주변으로 한 50cm 폭으로 잘 젖었습니다. 예, 지금 후기 비대기에 수분이 충분해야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점적 관수를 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한 100만 불짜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날씨 아주 청명하죠. 네. 저는 오늘에서야 이제 사과 뭐 도장질할 것도 없는데 겨울 전정 겸 사과 깔라는데 도움이 되라고 이랑으로 삐져나온 이런 가지를 절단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로도 확보할 겸 이렇게 가지를 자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말이죠, 가지를 자를 때는 이 마지막 꽃눈이 있는 부위에서, 꽃눈이 부위 있는 데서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가지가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등에 놨기 때문에 기부해서 싹둑. 네. 네, 이거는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 나무도 꽃눈이 요것은 꽃이 필 거예요. 이놈도 꽃이 필 것이고, 그래서 이 닭발식으로 이렇게 긴 가지가 있는데 더 이상 나오면 안 됩니다. 이랑이 좁아져요. 작업로가 좁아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싹둑 하겠습니다. 예. 통로도 확보됐죠. 예. 저는 뭐 열간거리가 3m 밖에 안 돼요. 주간거리는 2m. 그리고 7년이나 자라다 보니까 뭐 서로서로 어깨가 다 닿아 가지고 이제는 아주 빽빽해졌습니다. 그래서 수형 관리를, 수폭 관리를 아주 철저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런 것도 이렇게 가지가 삐죽이 나왔죠. 예, 이거는 내년 겨울에 이제 나갈 가지니까 지금 이쯤 해서 요거는 꽃눈, 야도 꽃눈. 그래서 일단 여기서 잘라주고, 네, 여기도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은 그 안쪽에 광 환경이, 햇빛 환경이 좋아져서 남아있는 꽃눈 충실도가 좋아집니다. 저는 뭐 매년 그렇게 해보니까 아주 꽃눈들이 좋더라고요. 여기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랑이 제가 서 있는데 앞쪽이 보이시죠? 이런데 이랑으로 건너왔어요. 이래서 아주 작업로를 딱 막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과가 마지막 사과가 달렸고, 여기서 꽃눈이고, 여기를 일단 자르겠습니다. 예, 많이 확보됐죠? 예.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적엽도 사과에 닿은 것만 이렇게, 사과에 닿은 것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높이 솟은 거, 하늘로 치솟은 거, 등허리 나가지고 하늘로 치솟은 거는 쓸모가 없어요. 이런 건 잘라야 됩니다.